탐라순력도 썰. 이번 시간에는 귤을 테마로 한 감귤봉진과 귤림풍악, 이렇게 두 점의 그림을 이어서 구경해보죠. 탐라순력도의 네 번째 그림인 감귤봉진부터 보겠습니다. 봉진은 앞선 시간에 본 곡마봉진과 같은 것이므로 곡물로서 감귤을 진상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를 위해서 제주 목과나 안 마당에서 이런저런 작업을 하는 광경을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죠. 보면 크게 네 군데로 나누어졌습니다. 먼저 병졸들이 경계를 서고 있고, 왼쪽에는 이형상 제주 목사 이하 관리급들이 앉아있고, 우측 마당에 여성들이 앉아있고, 모두 귤이 담긴 바구니를 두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장정들이 상자를 만들고 있으며, 오른편에는 말아놓은 너른 잎을 가져다 두었었고요. 아마도 완충제이면서 방습 효과를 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따로 소개한 적이 있으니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작업하고 있는 이 공간에 대해 간단히 살피겠습니다. 커다란 2층 집이 만경루, 제주 목사가 앉은 집이 연희각, 그리고 이 아래 남쪽에 애매헌이 있습니다. 좀 위에 귤림당이라고 있습니다. 귤 관련된 그림에 귤림당이라니 꽤 어울리죠. 오늘날은 이렇습니다. 만경루, 연희각, 그리고 귤림당. 그림의 애매헌은 사진 찍은 자리 부근 뒤쪽일 텐데 오늘날엔 안 보입니다. 비슷한 자리에 영주협당이라고 있는데 그 이상은 뒤에 더 알아보기로 하죠. 이 귤림당의 부근과 너머에는 과원이 있었습니다. 10년쯤 전 사진이니 심어놓은 귤나무들도 잘 자라나 있겠죠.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다음으로 탐라순력도 다섯 번째 그림인 귤림풍악입니다. 이게 만경루, 이것이 귤림당입니다. 만경루에서 내려다본 사진은 이렇습니다. 화살표 여기가 귤림당이고요. 그림이 이 담장이 사진에서는 대충 이렇게 될 듯합니다. 그 너머가 그림에 표현된 귤나무가 그득한 과원이고 말이죠.
돌담으로 둘러놓고 곁에다가는 대나무를 심어 방풍림으로 삼았습니다. 돌담 너머, 그러니까 과원이 바깥에 지난 시간에 봤던 병고, 그리고 교방이 있습니다. 화제가 귤림풍악임을 떠올리면서 여기를 보면 진짜로 풍악을 울리며 즐기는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역시 센터에 크게 그려진 이형상 제주목사, 곁에 많은 기생들 음악을 연주하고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 앉은 남성들, 또 슬슬 모여드는 아마도 지각생들까지. 아주 재미있는 것은 여기에 이렇게 사슴 또는 노루를 그려놓았다는 점입니다. 나무에다 메어놓았죠. 실제 상황이었을까요? 알 수 없습니다만 이를 통해서 주렁주렁 많이도 달린 귤, 그를 품은 과수원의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 여유로이 풍악을 즐기는 신선, 마치 무릉도원 같은 경지를 보여주고자 했던 듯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 눈여겨볼 특징이라면 여기 근경인 아랫부분은 눈높이에서 바라본 view인데 그 너머의 경우는 위에서 내려다본 조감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view가 각각 필요했기에 과감하게 그리 그렸다고 볼 수 있겠으니 그야말로 그림이라는 것의 장점을 잘 끌어들였다고 하겠습니다. 게다가 이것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모르고 넘어갔을 가능성이 크죠. 즉, 그만큼 어색하지 않고 감쪽 같다 라고 말해도 되겠습니다. 귤은 크게 이렇게 진홍색 계열과 노란 계열의 두 가지가 보이는데요. 특히 이 노란 귤의 경우는 금박으로 칠했다는 전문가의 설명을 어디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꽤나 정성으로 그렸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